안녕하세요. 저는 사십 대 중반의 주부입니다. 저와 동생은 어릴 때부터 할머니와 함께 살아왔어요. 부모님은 저희가 기억할 수조차 없을 때 우리를 버리고 떠나셨죠. 제 동생은 정말 열심히 살아서 서울의 아파트 한 채를 장만하게 되었는데 그런 동생이 교통사고로 죽었어요. 그런데 어이없게 난데없이 친모라는 사람이 나타나 동생의 사망보험금, 유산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상황이 매우 혼란스럽고 상속받더라도 당연히 할머니가 그 재산을 상속받으시는 게 맞지 않나 싶어요. 법적으로 할머니가 우선권을 가질 수 있나요? 혹시 이런 상황을 위한 법이 있는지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조언 부탁드립니다.
이런 사연 들을 때마다 너무 화가 나고 참 안타깝습니다. 아마 이 사연을 들으신 우리 유튜브 구독자분들께서 구하라 씨를 떠올렸을 것 같습니다. 예, 뭐 결국 이제 민법 개정안인데 구하라법이란 게 구하라 씨가 그 어머니가 어렸을 때 구하라 씨를 버리고 이제 간 거죠. 그래서 오빠하고 구하라 씨가 둘이 서로 의지하면서 그렇게 커왔는데 이제 구하라 씨가 뭐 안타깝게도 이제 자살을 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어머니가 나타나서 상속순위 일 순위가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구하라 씨 오빠는 형제자매니까 삼 순위잖아요. 직계 비속, 직계 존속인데 배, 어머니가 직계 존속이니까. 그러니까 어머니가 다 받아갈 수 있고 오빠는 한 푼도 못 받아가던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거는 너무 부당한 거 아니냐. 그래서 부양 의무를 이행하지 않은 그런 부모에게는 이 상속인으로서 이 상속재산을 받지 못하게 하는 그런 법이 국회에 이제 발의가 된 거죠. 그래서 그거를 세칭 이제 구하라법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아직도 통과가 안 됐습니다. 왜 통과가 안 됐는지는 모르겠지만 정작 중요한 법들은 빨리빨리 통과를 안 시키더라고요. 이게 정의에 반하는 거죠. 어, 저는 정말 이런 상황에 대해서는 일말의 양심도 없는 거 아닌가. 본인이 정말 양심이 있다면 상속 포기를 하는 게 맞죠. 그렇지 않습니까? 자기가 부모로서의 의무를 완전히 저버리고 버렸잖아요. 지금 사연에서 아마 지금 가족관계를 봐서는 할머니, 그리고 어머니, 그리고 본인. 일단은 상속인이라 하더라도 상속 결격 사유라는 것을 법에서 규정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상속 결격에 한번 해당하는지, 만약에 상속 결격에 해당이 안 된다면 민법상 상속 순위로서는 어머니가 선순위거든요. 어머니가 단독으로 상속을 받을 수밖에 없는데요. 현행 법상으로는. 이 경우에 할머니가 어, 그 어머니를 상대로 뭐 어떻게 청구할 수 있는 분이 뭐가 있을까 고민을 해보면 할머니가 부양을 했으니까 부양에 따른 부양료 정도는 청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부모로서 자식을 부양하는 게 당연한데 그 의무를 이행 안 해서 할머니가 대신 그걸 부양했기 때문에 그 부양료 상당의 청구는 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요. 어쩔 수 없이 어머니가 다 가져가는 거를 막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하나씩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려보면요. 일단 상속 결격이라는 게 뭐냐면 민법에 이런 피상속인이나 직계 존속, 그리고 배우자, 그리고 자기 선순위나 동순위의 상속인을 살해했거나 살해하려고 한 경우, 또는 피상속인이나 직계 존속 배우자를 상해로 인해서 사망했거나, 또는 뭐 사기나 강박으로 그 피상속인의 유언을 하게 하는, 그리고 유언서를 위조, 변조, 은닉, 파기하거나 이런 경우에는 상속 결격으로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경우에는 상속인이라 하더라도 상속인의 자격을 박탈해 버리는 거죠. 그런데 지금 말씀하신 사연에서는 부양 의무를 이행하지 않은 것이지, 예를 들면 뭐 자기 아들을 뭐 그렇게 죽이려고 했던 것도 아니고, 그러다 보니까 상속 결격 사유는 해당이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 친모는 뭐 상속인의 자격이 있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로 이제 할머니가 키우셨다고 하니까 그거는 이제 부양료 상당의 청구를 할 수는 있는데 그렇게 많은 금액이 인정될지는 좀 의문입니다. 개인적으로. 세칭 말하는 구하라법은 아직 통과가 안 됐기 때문에 이 어머니가 상속재산을 받아가는 거를 막을 수가 없습니다. 예, 그래서 이런 사안이 있을 경우에는 아직 법이 개정이 안 됐기 때문에 미리 그런 유언이나 이런 걸 해놓으셔야 됩니다. 그러면 유언을 해놨다고 하면은 만약에 아까 말씀하신 사연에서 남동생이 유언을 해서 내가 죽으면 이 재산은 누나한테 가거나 아니면 뭐 할머니한테 간다, 이렇게 해버리면 설사 어머니가 나타난다 하더라도 유류분밖에 청구를 못 하거든요. 유류분밖에. 지금은 왜냐하면 상속인으로서 그걸 막을 수는 없으니까. 근데 이제 그런 거를 안 해놓다 보니까 그냥 고스란히 어머니가 다 가져가는 꼴이 되겠죠. 아, 오늘 사연에 대해서는 뭐 법적인 조치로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할머니의 그런 부양료 상당 청구가 가능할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 어머니의 그런 상속 결격이나 이런 걸 막을 수는 없어 보입니다. 그래서 안타깝지만 어머니가 상속재산을 취득하는 것을 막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참, 어, 이럴 때 속 시원한 답변을 해드리지 못하는 게 참 안타까운데요. 빨리 구하라법이 통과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 어, 제 답변에 어, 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이고요. 예, 앞으로 더욱 유익한 정보와 이야기 많이 가지고 오겠습니다. 예, 상속마스터 정변이었습니다.